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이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예비하옵소서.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의 창일한 중에서는 어찌하겠느냐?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산업을 내어 던져 내 마음에 사랑하는 것을 그 대적의 손에 붙였노니 내 산업이 내게 대하여는 문이 있는 매가 아니냐? 매들이 그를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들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그들이 이를 황무케 하였으므로 그 황무지가 나를 향하여 슬퍼하는도다. 온 땅이 황무함은 이를 개의하는 자가 없음이로다. 무리가 밀을 심어도 가시를 거두며 수고하여도 소득이 없은즉 그 소산으로 인하여 스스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분노를 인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긍휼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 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을 받고 핍박을 받는 가운데 하나님께 묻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패역한 자가 다 안락함은 무슨 연고니이까? 예. 의인의 고난 앞에서 악인의 형통이 참으로 가슴 아프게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악인의 길은 망할 것임을 하나님께서 뽑아 멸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 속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이런 의인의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 어떻게 이겨냈는가? 인생의 밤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어떤 신앙으로 그 역경을, 고난을 극복해냈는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요셉이 겪은 인생의 밤, 형제들에게 시기를 당하여 노예로 팔려가고 주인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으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그러나 그 어디에도 요셉이 좌절을 하거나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그는 그 처해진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한 것을 보게 됩니다. 노예로 팔려간 집에서 가정의 모든 것을 책임지는 자리에까지 오를 만큼 주인의 신뢰를 받고, 감옥에 갇혀서도 그는 감옥의 제반 모든 사물을 처리할 만큼 열심히 부지런히 성실히 그 어려움을 감당해냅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 그는 하나님의 때에 애굽의 통치자로서 하나님의 세우심을, 그 꿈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이 그 당한 인생의 밤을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 절대 신뢰로 이겨냈습니다. 야곱이 겪은 밤, 예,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 피신해서 지냈지만 속이는데 한 수 위인 외삼촌 라반에게 품삯에 여러 번 바뀌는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의 명령 속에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앞서 사람들을 보내 정탐을 하게 했더니 형 에서가 사백 명의 칼제비를 데리고 야곱 일가를 몰살시키려고 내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되지요. 얍복강에서 목숨 건 기도, 절대 기도를 통하여서 환도뼈는 부러졌지만 하나님의 은혜 속에 형 에서의 마음이 녹아지며 형제가 서로 목을 어긋 맡기고 통곡하는, 그리고 서로를 축복하여 보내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야곱이 당한 인생의 밤에 오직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욥이 당한 인생의 밤, 예, 사단의 시험으로 인하여 인생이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난을 겪은 사람이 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 땅에 아무리 인생이 고난을 겪어도 욥만큼은 아닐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열 명의 자녀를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고 가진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몸에는 악창이 돋아나 재 가운데 뒹굴며 기와장으로 몸을 긁어야 했던 그 참담함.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 경배와 절대 감사로 이겨냅니다. 아내마저 하나님을 차라리 욕하고 죽으라고 너무나 처참한 현실 속에, 그러나 욥은 하나님 앞에 절대 감사, 절대 경배로 인생의 밤을 이겨냈습니다.
다윗, 하나님께 일찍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때로부터 십수년간 그의 생애는 쫓기고 쫓기며 생명의 경각에 달리는, 정말 잠을 자도 깊이 잘 수 없는 쫓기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지요. 수많은 대적들이 일어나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 찬양을 가지고 그 찬양을 통하여 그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의 세움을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 겟세마네 동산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옮겨달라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절대 순종을 통하여 그 인생의 가장 극한 밤을 이겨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 모두 이 땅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면제해 주시겠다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환난 중에 있으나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직 하나님 말씀에 우리 인생과 신앙을 세워서 그 말씀의 반석 위에 견고히 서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